12월 4일 글로벌 증시 뉴스 속 수혜주, 리스크, 인사이트를 찾아보실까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11월 민간 고용이 3만 2천 명 감소하며 고용 약화를 시사했습니다. 금리이나 기대감이 커지며 달러는 약세, 원화는 강세로 전환 중입니다. 여기에 해시시 차기 연준 이장으로 낙점되는 분위기입니다. 강경 비둘기파로 분류되는 그가 오면 금리 인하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반도체 업계는 M&A가 활발합니다. 마벨이 셀레스티얼 AI를 8조 원에 인수하며 AI 반도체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원자재 시장은 폭발적입니다. 금, 은, 구리가 45년 만에 동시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금은 안전 자산, 구리는 AI 인프라 수요 급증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롯데와 HD 현대가 사은에 금융 지원을 신청했습니다. 대기업 구조 조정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본 내용은 참고용이며 글로벌 시황에 따라 본인 책임으로 적용하십시오. 외인, 기관보다 한번더 생각하십시다. ACE 2025 내일 뵙겠습니다.